자, 우리 아버님, 나중에 윤희가 뭘 잡기로 하십니까?
성경책.
성경책! 좋습니다. 성경책은 기본이고, 그 다음 마이크!
마이크?
아나운서 엔터테인너 연애를 뜻하는 마이크. 우리 어머니
아, 저는 실이요, 공무원.
실, 공무원, 안정적인 직업. 이 모든 바람은 우리 엄마 아빠가 못다 이룬 꿈이었는데. 자, 좋습니다. 성경책과 그리고 실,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아버님?
마이크?
마이크! 가운데다 놓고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윤희야 잡아라겠습니다. 우리 어머니 돌판 잡으시고요. 자, 다 같이 외쳐봅니다. 하나, 둘, 셋!
윤희야 잡아라!
윤희야, 잡아라!
윤희야 잡아봐.
잡아봐, 하나 잡아봐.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몰라. 잡아보세요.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어요. 윤희 이거?
잡아보세요. 아이고.
이거? 이거?
뭐가 좋아요?
이거? 이거?
아빠가 제일 좋아요.
이거 뭐 좋아해요?
자, 아빠를 꼭 잡고 있는
뭘 좋아해요? 이거? 자, 잡아봐.
윤희야, 하나 잡아봐. 아이고, 판사봉 잡았어요.
오, 감사하고.
한사봉! 좋습니다. 이지망 들어갑니다. 이지망. 지금 하나 갖고 살 수 없죠.
이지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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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망.
한사봉 내려놓고 이지망 들어갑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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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잡을까?
또 잡아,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뭘 잡을까? 자, 윤희.
아이고, 공 잡았어.
공을 잡을까요?
잡으면 판을 내려놓으세요, 어머니. 판을 잡. 오, 공!
아, 공.
운동선수를 뜻하는 공까지 감사합니다.
<laughs> 자.